네, 여기는 신해운대역입니다. 동부산이 새로운 전성기를 맞고 있는 가운데 새로운 주거도시 일광지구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신해운대역에서 일광지구까지 전철을 타고 얼마나 걸릴지 직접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와 보시죠. 와, 여러분 보이시나요? 밖에 보이는 저곳이 일광지구가 들어설 부지입니다. 짠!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제가 몇 분이 걸렸는지 시간을 재보니까요. 총 십삼 분 정도 걸렸더라고요. 와, 정말 빨리 도착했죠? 제가 지금 뒤에 보이는 일광역에서 내려 걸어가는 이 넓은 부지가 바로 일광지구입니다. 이곳은 바다, 산, 강으로 둘러싸인 동부산의 중심. 사람과 자연이 하나 되는 명품 도시. 일광지구가 들어설 부지입니다. 일광지구는 오시리아 관광단지와 정관 신도시를 연결하는 개발축의 최중심에 위치하는데요. 그야말로 동부산 비전의 중심이네요. 이곳은 일광지구로 통하는 십사 번 국도입니다. 일광지구는 국도와 고속도로는 물론 동해선 복선전철을 통해 부산 전역은 물론 김해, 울산, 포항까지 빠르게 이어지는 사통팔달 교통망의 중심입니다. 뒤에 보이는 이곳은 국내 삼 대 프리미엄 아울렛 중 하나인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동부산점입니다. 최상위 명품 브랜드 라인업을 갖춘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외에도 일광지구는 신세계 프리미엄 아울렛, 기장 메가마트 같은 쇼핑시설이 가까이 있습니다.
기장군청, 기장병원, 원자력의학원 같은 생활 편의시설과 국립과학관, 롯데시네마, 기장체육관 같은 문화 레저시설도 가깝고요. 자사고인 장안고, 장안제일고 등 주변의 교육 환경도 훌륭하네요.
지금 일광지구는 부산의 이제 개발 중심이 동부산권 중심으로 개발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바다와 이제 산, 그리고 어 이제 그 동부산 관광단지의 이제 개발 호재들이 이 집중이 되어져 있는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공공분양이라고 하는 것은 주위에 있는 민간 아파트보다 상대적으로 분양 가격이 낮다라고 하는 부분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동해선 복선전철이 이제 일광 신도시까지 지금 이제 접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실질적으로 접근성이라든지 주거 환경은 더 좋은 어 신도시로서 이렇게 발전할 가능성은 아주 높을 것 같습니다.
이곳이 바로 일광지구 첫 번째 아파트, 일광자이푸르지오 자리입니다. 일광역에서는 도보거리고요. 이 앞으로는 상업시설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옆으로는 공원이 예정되어 있고요. 단지 주변으로 초, 중, 고등학교 부지가 다 있네요. 아이들 학교 다니기도 참 편하겠어요. 이만 오천여 명이 거주하게 될 동부산의 명품 도시 일광지구. 그 중심의 첫 번째로 분양하는 아파트는 천오백사십칠 세대 대단지 일광자이푸르지오입니다. 일광자이푸르지오, 이름만 들어도 프리미엄이 떠오르는데요.
지금 이제 일광 신도시에서도 가장 이제 중심에 이제 입지한 자리가 이제 뭐 일광자이 푸르지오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어, 신도시 내에서도 가장 큰 대단지의 규모를 어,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지에스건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부산 지역뿐만 아니라 전국에서도 최대 청약자 수를 이제 기록을 하고 또 최고의 이제 프리미엄을 어, 기록을 한 아파트로서의 이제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지난해에 이어서 올해까지도 그대로 어, 분양시장에 반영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가장 이제 빠르게 이제 분양을 하게 되면은 그만큼 이제 분양 가격이 상대적으로 낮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고요. 초기 분양한 아파트의 프리미엄으로 어, 고스란히 반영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천오백사십칠 세대 일광자이 푸르지오는 즐거움으로 가득한 친환경 대단지입니다. 햇살이 가득 들어오고 바람이 잘 통하는 단지. 자연을 향해 활짝 열린 아름다운 풍경을 담은 단지.
대단지 안을 즐길거리로 가득 채운 다이나믹 체험단지입니다. 세심하게 계획된 교육형 커뮤니티에서 아이들은 놀이처럼 공부를 하고 스케일이 다른 대단지 커뮤니티에서 일상의 행복을 더 크게 느끼며 살아갑니다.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고 가족이 함께 자연을 체험하고 이웃과 정을 나누며 행복을 키워가는 곳, 일광 자이 푸르지오에서 삶은 즐거움의 연속입니다.
일광자이 푸르지오는 전체적으로는 남향 그리고 남동향, 남서향을 갖다가 다 갖추고 있는 단지가 되겠고요. 단지 채광이나 조망은 지금 여타 단지와 비교해서 훨씬 더 좋은 그런 여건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동간 간격이라든지 그 다음에 통풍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유리한 점이 있습니다. 조경을 할 때 그 다음에 휴식, 그 다음에 힐링, 그 다음에 운동 그리고 산책 이런 부분을 갖다 가장 신경을 쓰고요. 가장 잘 구현된 그런 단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역의 랜드마크가 될 수 있는 그런 단지를 만들기 위해서 좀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일광 자이 푸르지오는 다양한 첨단 시스템들을 도입해 똑똑한 스마트홈을 실현합니다. 편리하고 스마트한 생활, 안전하게 보호받는 주거 환경, 쾌적하고 건강한 생활 환경, 관리비 절감과 에너지 절약까지. 일광 자이 푸르지오만의 스마트홈 시스템들이 아파트에 바래왔던 이상적인 생활로 안내해드립니다.
그 상전벽해라는 말이 있죠. 뭐 자고 일어나면 뭐 새로운 게 생겨났을 정도로 편의시설이나 모든 것들이 다 잘 돼 있기 때문에 뭐 생활에 불편함이 전혀 없습니다. 초반에 프리미엄 덕을 많이 봤습니다. 아, 정간 신도시도 빠르게 발전한 만큼 일광지구도 어, 굉장히 뭐, 뭐 프리미엄 쪽으로도 그렇고 어, 뭐 환경적으로도 그렇고 어, 발전 가능성이 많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일광 자이 푸르지오는 아파트 설계의 진화를 보여주는 혁신 평면으로 만들어집니다.
전세대 백 퍼센트 맞통풍이 가능하도록 설계하였으며 삼면 개방형 안방과 오픈 발코니를 설계한 파이브 베이 평면을 선보입니다. 공간의 쓰임새를 높인 가변형 구조, 가사동선이 효율적인 주방 설계, 일광산을 바라보는 조망형 주방창, 넉넉하고 편리한 수납 공간. 자이 푸르지오의 평면 설계는 건축가의 설계 아이디어에서 시작해 생활에 큰 감동으로 완성됩니다.
네, 일광자이 푸르지오는 그 입지적인 여건이 아무래도 그 해변에 가깝고 그 아파트의 기본인 향과 조망, 그다음에 맞통풍 그런 걸 많이 이제 신경 썼죠. 아, 향후 부산에서는 이 정도 규모의 쾌적한, 그러니까 용적, 용적률이 이백 퍼센트 이하의 쾌적한 단지는 아마도 없을 겁니다. 그리고 그 용적률이 낮기 때문에 그 자유로울 수 있는 평, 아, 배치를 이용해서 저희는 파이브 베이도 만들고 대부분을 삼면 개방형으로 만들어서, 어, 보통 팔십사 타입의 방이 세 개인데 저희는 알파룸까지 포함해서 방이 네 개씩은 만들어지는 그런 좀 혁신적인 평면을 적용했습니다.
역시 자이, 역시 푸르지오구나 싶더라고요. 어, 인기 브랜드 아파트다 보니까 평면이 너무 잘 빠졌고요. 그 다음에 조경이나 그 다음에 커뮤니티 시설도 너무 좋고요. 아, 이래서 아파트 이름 보고 고르는구나. 물론 택지지구 첫 번째 프리미엄도 기대되고요. 어, 그래서 아껴온 저의 통, 청약 통장도 이제 써야 될 때가 온 것 같구나 싶더라고요. 일단 잘 될 거라고 <laughs> 생각하면서 해봐야죠. <laughs>
지금까지 동부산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는 일광자이 푸르지오를 만나봤는데요. 입지부터 브랜드, 단지 설계, 평면까지 정말이지 탐나는 곳이었습니다. 일광자이푸르지오, 이제 여러분도 직접 만나보시죠.